샬롬! 여러분, 한 주간 잘 지냈나요? 그래요. 여러분들에게 그림 하나를 보여줄게요. 자, 이 그림은 무엇일까요? 그래요. 반 고흐라는 유명한 작가의 그림인 해바라기라는 그림이에요. 우리는 이런 유명한 작가의 그림을 보고 뭐라고 부르냐면 작품이라고 불러요. 우리는 이러한 그림을 왜 작품이라고 부를까요? 이 작품은 작가의 생각과 또 마음과 정성이 들어가 있어요. 작가들이 그것을 한 땀 한 땀 그려서 만들고 또 그렇게 만들어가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작품은 굉장히 가치가 높아요. 어떤 작품들은 값을 매길 수 없을 정도로 가치가 굉장히 높은 것들도 있어요. 이렇게 뛰어난 작품들을 우리는 걸작품이라고 불러요. 이 세상에는 걸작품을 만든 작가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런데 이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작가를 우리 멘티들은 알고 있을까요? 맞아요. 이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작가는 누구냐면 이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이에요. 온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이 만드신 최고의 걸작품은 무엇일까요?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인 성경에 나와 있어요. 우리 다 함께 읽어볼까요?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말씀. 아멘. 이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해주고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걸작품이야 라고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된 이 세상은 정말 완벽했어요. 그 모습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너무너무 좋았어요. 하나님은 육 일째 되던 날 땅에 다니는 동물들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우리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들자라고 말씀하시고 하나님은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셨어요. 그리고 그 코에 생기를 후 하고 불어 넣으셨어요. 그 모습을 보고 성경은 사람이 생명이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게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드셨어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드셨다는 뜻은 하나님을 닮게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다는 것을 말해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것 중에 하나님을 닮게 창조된 것은 오직 사람 하나밖에 없었어요. 그럼 무엇이 하나님을 닮았을까요? 바로 하나님의 생각을 닮았어요. 그래서 지혜롭고 바른 것이 무엇인지 판단할 수 있어요. 또한 사람은 하나님의 마음을 닮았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선한 마음을 가지고 착하게 행동하고 또 다른 사람들을 우리가 사랑할 수 있어요. 이렇게 우리는 하나님을 닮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만드신 걸작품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모습을 닮은 걸작품인 우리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의 모습이 보여야 하는데 그런 모습이 보이지 않게 되었어요. 가끔 우리의 모습을 보면 막 짜증을 내기도 해요. 또 상대방을 미워하기도 하고 또 질투하기도 해요. 이러한 모습은 하나님의 형상의 모습이 아니에요. 우리는 왜 그러한 모습들을 보이게 되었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우리의 죄 때문이에요. 죄로 인해 사람에게 있는 하나님의 형상이 망가졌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망가진 걸작품인 우리를 회복시키시기 위해서 이 땅에 사람의 모습으로 오셨어요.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우리는 예수님을 알고 믿고 닮아갈 때 하나님의 걸작품의 모습을 우리는 다시 회복할 수 있어요. 예수님을 믿고 닮아가서 하나님의 걸작품의 모습을 회복하는 여러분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배운 말씀을 우리 모션과 구호로 함께 외쳐볼까요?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하나님의 걸작품. 자, 우리 다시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하나님의 걸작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닮은 최고의 창조물로, 최고의 걸작품으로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여 주시니 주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걸작품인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살아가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죄 때문에 그렇게 살아가지 못할 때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모습대로 닮아갈 수 있도록, 그래서 최고의 걸작품의 모습을 회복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